안녕! 오늘은 ISFJ와 ISFP의 궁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이 두 성격 유형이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알아보자. 먼저 ISFJ를 살펴보자. ISFJ는 매우 책임감 있고 섬세한 사람들이야. 감정적으로 타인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전통과 안정을 중요하게 생각해. 규칙을 잘 지키고 약속을 잘 지키는 성실한 타입이지. 반면에 ISFP는 자유롭고 감성적인 사람들이야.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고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겨. 규칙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율적이고 유연한 성격이야. 이제 이 두 성격 유형이 만났을 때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사례를 들어가며 이야기해볼게. 첫 번째 사례, 커플로 만났을 때. ISFJ와 ISFP가 커플로 만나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보자. ISFJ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관계를 원해. 그래서 데이트 장소나 계획을 사전에 꼼꼼히 준비하겠지. 반면에 ISFP는 즉흥적이고 순간에 충실한 타입이야. 갑작스럽게 새로운 데이트 아이디어를 내거나 당일치기로 여행을 가자고 할 수도 있어. 이럴 때 ISFJ는 처음엔 당황할 수 있지만 ISFP의 자유롭고 긍정적인 태도에 매력을 느끼게 될 거야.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면 안정과 모험이 조화를 이루는 멋진 커플이 될 수 있어. 두 번째 사례, 친구로 만났을 때. 이번에는 ISFJ와 ISFP가 친구로 만나서 프로젝트를 함께 한다고 가정해보자. 예를 들어 두 사람이 함께 자선 행사를 기획한다고 하자. ISFJ는 주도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일을 나누는 역할을 맡을 거야. 자세한 일정, 준비물, 참가자 명단 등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실행하려 하겠지. 반면에 ISFP는 그때그때 필요한 일들을 창의적으로 해결하고 현장에서 감각적으로 대처할 거야. 잘 계획된 틀 안에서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발휘하는 ISFP 덕분에 행사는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진행될 거야. 세 번째 사례, 가족으로 만났을 때. 마지막으로 이 두 성격 유형이 가족으로 만났을 때를 생각해보자. ISFJ가 가정의 중심을 잡고 ISFP는 그 가정을 밝고 따뜻하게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특별한 가족 행사를 준비하면서 ISFJ는 음식과 데코레이션을 준비하고 ISFP는 그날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음악을 선곡하고 아이들을 위한 작은 놀이를 마련할 수 있어. 서로의 역할을 존중하고 협력하면 가족의 분위기는 더 화목하고 행복해질 거야. 물론 이렇게만 보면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고 상황도 다양하잖아? MBTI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제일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말자.